발톱 상태 좀 먼저 볼게요. 이게 한 10여 년 전쯤에 아버지하고 스키와 같이 신으시면서 아버지가 고객님 스키화를 신으시고 같이 신으시다가 그때 아버지한테 좀 옮으셔가지고 이렇게 문제성 발톱으로 변하셨다고 그러셨죠, 고객님?
네네. 네. 네네. 네.
발톱이 많이 두꺼워져 있어요. 이렇게 누르셨을 때, 네, 누르셨을 때 아프진 않으세요?
네. 이쪽보다 더 두꺼워요. 네, 아프진 않아요.
네, 두께감 있으셔가지고 제가 오늘 전체 스케일링 진행할 거고요.
음.
안에 발톱 상태 보고 다른 관리 필요하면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발톱이 두꺼워서 스케일링부터 할 거예요.
네. 그 카본으로 제작하는 그 인라인 있거든요.
네.
예, 그거 이제 타다 보니까 그때도 그러니까는 발톱도 많이 눌리고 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인라인 스케이트가 좀 안에가 좀 딱딱하고, 그죠?
그것 네네네.
그리고
그냥 소프트 부츠가 아니라 이제 좀 속도를 즐기기 위해서 하드 부츠를 이제 하다 보니까 그때 좀 그게 또 발톱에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그게 이렇게 발톱이 안 좋아지기 전인지 그 아마 전일 것 같기도 하고 하여간
그죠. 그러면 인라인 스케이트가 환기가 잘 되는 부츠도 있는데 환기가 아예 안 되는, 이게 이렇게 이물질이 이렇게 나오죠?
아니요, 잘 안 되죠. 아, 이것도 꽉, 예, 와.
환기가 안 되는 인라인 스케이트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사실 그 카본 그거는 환기는 거의 잘 안 된다고 봐야죠.
고객님 거는, 그죠? 그러시구나. 스케일링 시작할게요.
네,
요런 느낌이에요.
네,
좀 발톱이 두꺼우셔서 이렇게 진동감 때문에 혹시 불편한 느낌 드시거나 하면 말씀하세요. 괜찮으실까요?
네, 네네.
이게 아프진 않거든요. 이렇게 살에 해도.
아, 네.
괜찮으시죠? 이게 발톱이 두꺼우셔가지고 깎을 때도 여기 단면이 보니까 힘드셨을 것 같아요. 여기 깎아낸 흔적이 이렇게 있는데,
예, 그러니까 발톱이 점점 두꺼워지니까 자르긴 잘라야겠고, 그래서 좀 하여간 그 약간 더 큰 약간 그런 발톱 두꺼워진 발톱을 자를 수 있게 좀 그런 또 발톱깎이가 있더라고요.
네, 그죠? 네. 아, 네.
약간 그 니퍼처럼 생겨가지고.
네, 네.
예, 그래서 그거
일반 발톱깎이가 아니고 그런 좀 큰 도구로 자르내신 거예요?
예, 맞아요. 니퍼 같은, 네, 네. 네.
고객님 여기 발톱 떠 있는 거 알고 계셨어요?
좀 속이 비어 있다는 약간, 네, 네, 네.
아, 비어있다 정도는 알고 계셨어요?
약간 비어 있구나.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내 발톱이 겉에 있는 게 아니라는 그런 생각은 안 해보고, 예, 그냥 속이 그냥 이게 그랬나, 그랬구나.
아, 네네.
그 정도죠, 뭐.
아, 고객님, 그리고 여기 살짝 보이는데 약간 멍자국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멍자국은 고객님이 어디에 이렇게 다치셔서 멍이 들 수도 있지만, 이게 두꺼운 발톱이요.
네.
신발이나 뭐 예를 들면 인라인 스케이트에 이렇게 눌리면은 눌림 때문에 이렇게 출혈이 날 수도 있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이렇게 잘려 나왔어요.
예.
네. 안에 이렇게 그냥 덮여만 있던 거예요. 붙어 있지 않고.
아, 그러네요. 네네. 또 단체 생활하고 하면 한 사람이 문제가 있으면 또 서로 옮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맞아요. 네, 그리고 개인차가 커서요. 이 균에 대해서 되게 면역력이 강한 분들도 계시고 또 취약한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게 생기니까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뭐 남녀노소 계층을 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때요, 고객님? 좀 스케일링이 생각보다 보세요.
네.
아까 덮여있을 때는 그죠?
네, 너무 쬐끔해졌네.
제가 그래서 아까 여기가 다 떠있고 이걸 스케일링하면 아마 발톱이 반 정도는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회복을 하려면요, 이제 시간도 걸리고 많이 좀 관리를 하셔야 돼요.
네.
왜냐면 이게 지금 계단처럼 이렇게 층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얘가 이제 이 발톱이 예쁘게 쭉쭉쭉 나오면 너무 좋지만 아마 자라 나올 때 좀 변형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저희 샵에 오실 때마다 발톱 모양 좀 바로 잡으면서 똑바로 나올 수 있게끔 그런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네네. 음, 네네.
이렇게 스케일링도 하면서.
아,
네. 발에는 이제 발 전용 샴푸를 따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그럼 매년 스키를 가세요, 지금도?
네, 시즌권 다 사가지고요.
아, 아. 이제 스케일링이 다 끝났어요, 고객님. 앞으로 발톱 자라나온 상태 보고 제가 오실 때마다 관리 도와드릴 거예요. 고객님, 여기 발톱에 바르는 항균제인데 구석구석 사이사이 여기 사이드까지 해서 구석구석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나머지는 여기 피부까지 다 닿게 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음, 아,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늘 스케일링은 끝나셨어요. 제가 반대편 발 관리해 드릴게요.
네네.
수고 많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